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눈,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삶의 결말을 다시 한번 깨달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저는 상담할 때요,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하여 야, 우리가 영적 상황을 바르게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요한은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지금 우리의 신앙과 영적 현주소를 어떠한 상황인지를 올바르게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잘 깨닫고, 나는 누군가를 상담을 할 때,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나는 성경의 어떤 구속의 원리를 설명을 해줄 건가를 여기에서 답을 얻을 수 있길 바래요. 예수님은 첫 번째 2장 1절에서 예수님 자신을 소개했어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는 구속의 원리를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를 붙잡고 다녀요? 주의 종을 붙잡고 성도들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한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주의 종을 통해서 성도들 사이를 다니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의 말에 아멘하고 거기서 나오는 말씀에 아멘해야 되는데, 아무튼 요즘은 또 너무나 잘못된 선지자들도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따라야 돼요. 거짓 선지자는 삼가야 돼요. 거짓 선지자는 삼가야 돼요. 그러나 100% 온전한 사람은 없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그 잘못된 사람들을 보면 거의 이성적으로 문제가 일어나요. 진짜인 것 같아. 근데 이성적으로 이기질 못해요. 따라서 다 교만하면 세상을 못 이긴다.
교만하면 세상을 못 이긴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아니고서야 우리는 바르게 따르는 은혜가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첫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자신을 소개하고 2장 2절에서 3절에 그 에베소 교회를 칭찬했어요. 그리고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권면과 책망과 경고의 사역을 했어요. 그리고 2장 7절에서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 깨달아봐요. 우리는 누구를 전도를 하게 되면 첫째 누구를 소개해야 되죠?
예수.
예수님 소개해야 돼. 그리고 누구를 칭찬해야 되죠? 그 사람을 칭찬해야 돼.
주
그래야 나한테 마음의 문을 열지.
아멘.
처음부터 책망을 해봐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지. 네 말 듣는다고 그래요? 안 듣는다고 그래요.
아멘.
맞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반드시 권면을 해야 돼. 그리고 책망을 해야 돼. 그리고 경고를 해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린다. 그리고 네 번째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돼. 이기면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워 먹게 돼.
생명나무의 과실을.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는요, 이 말씀을 이걸 기록하면서 이게 상담 사역을 이렇게 해야 되네.
아멘.
내가 전도를 할 때 이렇게 해야 되네.
아멘.
그러니까 첫 번째, 예수님을 바르게 소개할 줄 알아야 된다.
예수.
두 번째, 칭찬을 하자. 그래 마음의 문을 다 열죠. 세 번째, 권면, 책망, 경고.
분명.
그리고 네 번째, 소망을 줘야 되죠. 이기면 우리가 생명과실을 먹게 돼.
생명. 아멘.
이것을 정말 우리가 바르게 나도 정립되어지고 바르게 전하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기면, 이기는 자는 누구죠? 예수님이 이겼어요.
예수님.
우리는 못 이겨. 예수님은 무엇을 이겼냐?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했는데 어떤 죄? 아담이 선악과 먹은 죄를 담당한 거예요. 아담의 저주에서 해방을 시키려고 둘째 아담이 예수로 나타나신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로 남의 허물부터 보는 이 정죄하는 사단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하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구나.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사망의 권세를 이긴 거야. 근데 우리는 그 선악과 먹게 하는 사탄을 이기지 못해요. 아무리 안 하려고 해봐요. 금방 타와요. 시험이 타와. 그럼 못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성령의 법으로 나를 보고 내가 오늘 또 사탄에게 포로됐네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할 걸 믿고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으로 나를 보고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죽으니까 말씀으로 우리 속사람이 거듭나면서 말씀으로 나도 시험을 이기는 단계에 들어가야 마귀가 떠나고 천사가 수종드는 복음의 사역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저도 사역이 지금 몇 년? 35년을 접어들고 있어. 근데도 다 됐다 안 됐다? 다 안 됐어. 그런데 옛날에 비하면 많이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성령의 법의 사역을 통한 구속의 원리를 우리는 바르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라고 칭찬하셨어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대단한 교회였어요. 그렇죠? 행위가 있는 교회.
그래서 수고를 하는 교회, 인내하는 교회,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는 교회, 거짓된 것을 드러내는 교회, 참는 교회, 견딘 교회, 게으르지 아니하는 교회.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또 내 심령의 교회는 또 어떤 교회입니까? 이 정도 되는 것도요, 아무나 된다 안 된다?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근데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까요? 성경에는 안 써있어. <laughs> 성경은 비유로 말씀해놨대요. 그 이유가 사람의 지식으로 구원을 얻지 못하도록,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사해 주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도록 성경은 인봉됐대요. 계시록만 인봉된 게 아니에요. 창세기서부터 다 인봉됐어. 하나님이 허락한 자에게 이것을 열어서 내 삶에 적용하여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부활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처소가 지어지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 사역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준 거예요. 저는 의로 충성했기 때문이라는 걸 깨닫게 하셨어요.
아멘.
자기 의로. 왜? 왜 이걸 깨달았어요? 저도 목회 11년을 이곳에서 얼마나 죽도록 충성하면서, 예? 옛날에 제가 건강했습니다. 제가 저 산꼭대기에서요 기도를 하죠. 제가 제일 먼저 여기를 뛰어내려서 한숨도 안 쉬고 쫙 달려서, 예? 산에 올라갈 때도요 몇십 명 같이 올라가도요 제가 먼저 앞장서서 서두했어요. 그렇게 건강했던 다리인데, 예? 이걸 계속 썼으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20년을 책상에만 거의 앉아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안 움직여가지고 이게 마모된 거예요, 무릎이. 그래도 지금 이렇게 수술 안 하고 견디는 것도 기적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니, 제가 이번 성회를 마치고 왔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요 걷질 못하겠는 거야. 근데 병원에 보니까 이 발 무릎까지 이렇게 푹 들어가는 그 안마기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두 번을 내가 이걸 눌렀어. 그러니까 두 번을 했는데 일어나니까 무릎이 하나도 안 아픈 거야. 그래서 주사를 안 맞고 그냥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20만 원 돈 가더라고요. 싼 거가. 조금 비싼 건 30만 원 넘고. 가지고 그 즉시 샀어요. 예? 우리들 식구들 다 다리들이 온전하지 못하잖아. 그래서 밖에다가 놓고 저도 쓰고 다른 분도 쓰게 해야 되겠다고 즉각 샀습니다. 이제 또 다 거기 앉아 있으면 안 되고. <laughs> 아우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 종아리가 풀어지니까 이 무릎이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참 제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죽도록 충성해도 내 의가 되어지면
광.
첫사랑을 잃어버린대. 왜 그럴까요? 나는 일하는데 딴 사람은 일 안 해. 이것도 일하다 보면 너무 속이 상해. 진짜요. 예? 저는 오시온 전도사님 와서 막 꽃밭 일하면 그냥 제가 마음이 막 그래. 그래서 저도 마음이 저게. 근데 이제 좀 오셔서 같이 할 때 조금만 늘 같이 하면 좋잖아. 그렇게 하면 도와주면 협력해서 선을 이루잖아요. 여기가 막 다 풀이 나고 지저분해야 좋아요. 깔끔하게 정리돼야 좋아요. 깔끔하게 정리돼야 좋아. 따라서 나 이곳에서 은혜 받는 분들은
곳에서 해받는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풀을 뽑아야 된다. <laughs> 풀을 뽑아야 마음의 잡초를 뽑아주신다.
아멘.
이게요, 이게 마음의 잡초가 말씀만 붙들어 막 이런다고 뽑아지는 게 아니야. 꽃을 봐도요 힐링이 돼. 풀을 뽑으면서 성령님 내 마음의 잡초도 뽑아주시고 치유해 주세요.
아멘.
이러면서 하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적당한 노동은 얼마나 유익한지 몰라요.
좋아요.
따라서 사람은 쳐다보며 스트레스 받아도 꽃을 쳐다보며 힐링이 된다.
사람을 쳐다보면 스트레스, 꽃을 보면 힐링이 된다. <laughs>
제가 오시온 전사님 막 꽃을 심어놔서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 마음이 다 꽃에 뺏겨가지고 이러니까 성령님이 묻더라고. 너는 성도를 바라보는 게 좋으냐, 꽃을 바라보는 게 좋으냐. 그것도요 제가 주님 잘못했어요. <laughs> 그런데 저는 지금도 솔직히 꽃을 쳐다보는 게 더 좋거든요.
<laughs> 네? 참 꽃 싫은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런데 누가 진짜 누리는 사람이냐? 그 꽃을 위하여 풀 한 포기라도 뽑는 사람이 그 꽃에 그 사랑을 누리는 사람이 되고 정말 힐링이 된다니까요.
사랑.
눈으로 한번 쳐다보면 아, 이쁘다 이러고 가. 근데요, 그 옆에서 풀을 뽑아주면요 진짜 힐링을 주신다니까요.
아멘.
아이고, 내가 꽃밭 선전을 너무 잘하네. 주제는 뭡니까? 주제를 잃어버리면 안 돼. 다른 사람한테 풀을 뽑자.
풀을 뽑자.
풀을 뽑자.
아멘.
<laughs> 점심 먹고 잠깐 10분씩이라도 풀을 뽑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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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여름만 되면 풀과의 전쟁입니다. <laughs> 근데 해야 돼요. 지금 몇 년 했더니 그래도 많이 자리가 잡아지는데 지금 막 자리 잡아지면 또 뛰어서 여기저기다 또 나눠 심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수고하면 이곳이 꽃동산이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좋아집니다. 그래서 첫사랑의 말씀에 은혜도 있고, 예? 꽃으로도 힐링하고 자연으로도 힐링하고, 이 골짜기 자연이 보통 자연이 아니에요. 좀 있으면요 층층나무가 또 쫙 피늡니다. 이렇게 많이 층층나무가 있는 곳은 없어요. 근데 그 층층나무는 열매서부터 나무서부터 잎서부터 다 약이래요. 예? 저는 그 열매 나올 때 밑에다가 비닐 깔고 털어가지고 그걸로 효소 좀 만들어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예? 근데 그걸 한 번도 못했습니다. 옛날에 제가 이곳에서 일할 때 맨날 금식하면서 무슨 보약을 먹어요. 저 진짜 보약 먹은 지 기억도 안 나. 보약 먹을 돈이 있나. 그러는데 하나님이 쑥을 뜯어서 먹어라. 그래요. 쑥. 이 골짜기에 쑥을 많이 주셨어요. 쑥을 뜯어서 먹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연에 다 준비해 주신 거야.
아멘.
부지런만 하면 다 괜찮아. 그죠? 그러시더니 또 하나님께서, 예? 쑥에다가 감초를 넣고 생강을 넣고 대추를 넣고 끓이래. 가지고 저는요 금식 계속 할 때요 들통에다 그걸 끓여놓고 계속 그걸로 먹고 살았어요.
근데 요즘에 또 그것도 안 되네. <laughs> 하면 좋은데. 합시다. 예? 쑥을 말려놓은 게 있는데도 안 끓여 먹어. 참. 우리가 정말 이 건강관리도 해야 되죠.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골짜기에는 우리한테 필요한 거 다 주셨어. 옛날에는 이 골짜기가 다 돌미나리였어요. 꽉 돌미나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날마다 그거 뜯어서 반찬해 먹고 살았어요. 우리가 아무리 충성을 해도 내 의가 되어지면 하나님 나라를 뺏겨버려요. 아멘. 저는 너무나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또 말씀 깨닫고 뭐 하다 보면 또 그게 내 의가 또 깨닫고 또 주여 잘못했어요. 그리고 또 회개하고 또 그러고 이러면서 많은 세월이 지나니까 조금씩 조금씩 내 의가 십자가에 못 박혀지면서 하나님의 의가 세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계시록 2장 4절.
그러나 너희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어떤 사랑? 영혼 사랑하는 사랑. 영혼 사랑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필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이른배 은혜를 받았던 시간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내 죄도 보고 구속의 주도 보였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 다 허물을 덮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사랑의 수고를 하여 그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시험이 와도 내 자신을 낮추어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내 영혼이 충만해졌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떨어진 것을 행위를 가지지 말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숨기리라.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구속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떨어졌지? 아, 내 의로 충성을 했어. 내가 영혼을 사랑하지 못했어. 나를 낮추지 못했어. 내가 상대방을 헤아리지 못했어. 내가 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지 못했어.
우리가 나를 돌아보는 이 은혜를 입으면 회개하여 회개의 열매는 처음 행위를 갖는 거래요. 처음 행위를 갖는 거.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임해서 나에게 준 사명의 촛대도 옮기고 은혜도 다 옮겨. 우리가 예수님의 12 제자 중 가룟 유다가 맛디아로 옮겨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을까? 사단의 지배받은 눈으로 상대방 허물부터 본 시간이 시작이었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졌고 결과가 예수 밖의 사역으로 예수 밖의 사랑, 헛수고로 그치고 말았구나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거하지 못하는 영적 결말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5장 4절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누가 예수 안에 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은 예수 안에 있어요. 근데 불순종하는 시간은 예수 밖에 있어요. 근데 예수 밖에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 회개를 하며 십자가 은혜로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들어오며 나오며 꼴을 얻는 이 시기가 우리에게 얼마나 주어질까요? 우리가 아브람이 몇 세에 이삭을 낳죠? 100세. 그러니까 아브람은 몇 년 걸렸다? 100년. 한 사람이 말씀으로 거듭나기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아담은 몇 세에 셋을 낳죠? 135세. 자기 형상과 자기 모양을 닮은 자를 낳대. 그러면 몇 살에 첫사랑이 회복된 거예요? 135년 만에. 이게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이에요. 가나안 정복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자가 광야의 말씀을 일깨움을 받고 성령의 법으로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되어지는 삶. 할렐루야. 우리가 그 경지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다 안 버린다? 안 버리고 우리를 그 경지까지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성령의 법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십자가에 죽는 자는 말씀이 양식이 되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역사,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 내 인격이 변화되고 인격이 그리스도 인격으로 성장되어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마음의 성전이 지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6절에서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에게 포로가 되면 사람에게 밟히는 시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